오, 야야. 안녕하세요. 머드리티비 이형택입니다. 자, 이형택을 이겨라. 도전은 계속됩니다. 도전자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아, 안녕하십니까. 예, 아유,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인천에서 운동하고 있는 이의정이라고 합니다.
테니스 구력이 어떻게 되세요?
동아리 때부터 쳤으니까 거의 한 20년 쳤습니다.
아니, 근데 실력이 보통이 아니시더라고. 왼손잡이시잖아요.
네, 왼손잡이입니다.
아, 내가 제일 싫어하는 게 왼손잡이거든. <laughs> 공이 반대로 날아오는 게, 아, 이거 힘들어. 아니, 그러면 성적이 어떻게 되세요?
신인부는 2번 우승했고요.
오픈분.
오픈부는 이제 입상 한번 하고, 네.
아, 혹시 뭐 본인의 장점?
왼손 슬라이스 서브를 좀 많이 씁니다.
그러면 동호인들은 뭐 진짜 힘들어하지. 선수들도 힘든데. 근데 오늘 뭐 목표는 어떻게?
감독님이랑 하는 거는 이제 점수는 의미가 없는 것 같고요. 그 전에 했던 분들 보니까 후회 없이 재밌게 그렇게 하고 갔으면 좋겠습니다.
자, 가시죠. 네.
아, 우와, 야, 씨. 우와, 야, 씨. 못 받겠어. <laughs>
오, good 서브. 아, 선출 아닌데 이 정도 친다고? 야, 이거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오.
아, 야.
415.
아.
오, 딱 각 많이 나네.
아. 아, 야, 야, 야. 아. 아.
아, 나이스. 아, 공이 각이 너무 나가지고, 아, 평소는 각이 이렇게 각을 많이 안 내셨던 것 같은데. <laughs> 아, 오늘 유독 각을 이번에도 슬라이스로 많이 빼보고 차분히 치겠습니다. 세게 안 치고 감아가지고.
딱 리턴 해보니까 오, 서브가 좋아. 각도 많이 나고 조금 집중해서 해야지. 조금 집중해서 게임 좀 벌려놓고. 야, 야, 아웃.
야야야. 아, 힘들어가.
헐.
야. 아, 야야야야. 아, 긴장돼. 아. 아. 야, 야. 아. 아, 왜 밀리나. 와.
오, 야, 야. 백핸드가 약점이라 그랬는데, 씨. 아야. 에이, 괜히 힘줬네.
어허.
어.
아, 나이스. 아, 그 왜 포로 붙여.
아, 재밌게 튄다 그래놓고.
아, 야, 야. 아. 아.
어드밴티지.
야! 아. 아. 아.
나는 한 곳만 파. 한 곳만 파다가 그쪽 신경 쓰고 있을 때 반대로. 깊게 한번 부려봤는데.
아. 짧어. 아. 길게 쳐.
아, 좀 어떠셨어요?
네. 저는 너무 재밌었어요.
아, 그래요? 네. 진짜로 왼손잡이에다가 이게 각도가 많이 나니까 그냥 일반 분들은 진짜 힘들 것 같아요. 예. 그러니까 오늘 어떻게 보면 서브가 뭐 잘 안 들어갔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왜 그러냐면 이제 상대가 내가 있으니까. <laughs> 아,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더 세게 넣어야 되겠다 막 이런 것도 아마 있을 것 같은데, 스피드를 조금 줄이더라도 첫 서브를 넣어주는 게 오히려 상대한테 더 부담이 될 수가 있어요.
긴장 너무 많이 해가지고.
근데 나한테는 조금 세게 넣는 게 사실 좋기는 하지. 그래야 이제 확률이 더 있으니까. 근데 이제 너무 세컨 서브로만 게임을 하다 보면 본인이 오히려 하고자 하는 플레이를 못하고 위축이 돼버리거든. 아니 뭐 재밌게 한다 그랬는데 자꾸 너무 심각하게 해가지고 나도 <laughs> 나도 심각해졌잖아. 갑자기 막 자세 낮춰주고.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슬라이스 잘 치니까 드라이브 같은 거에서 조금 좀 연습을 좀 하시면 공격할 때 드라이브를 하고 슬라이스로 수비하면서 수비에서 이제 공격으로 전환하는 상황, 이런 상황들을 충분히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. 예. 예.
감사합니다. 아, 너무 재밌었습니다.
다음번에 또. 예.
감사합니다.
아이, 수고했습니다. 예.